자, 또 이것도 유튜브 하나 내보내볼까요? 자,
지금
그 연예인만.
아, 뭐 너무 자주 나와서 사람들이 안 좋아합니다.
요즘에 이제 그 거제전갱이TV 찍기 좀 어려워가지고 술 대신에 콜라 드시는 거죠?
에?
세트 메뉴로 나온 거.
소주 아니었나요?
<laughs> 예. 아, 검정소주. 코카콜라 협찬 어떻게 안 되나요? 이거 들어오면 장난 아니다, 그죠?
<laughs>
저 코카콜라 니네 이러지마, 전화 한번 하자.
아이고, 그건 너무 무리수인 것 같습니다.
그 어떻게 다음번 영상은 뭐 히말라야에 가서 여행하면서 거기 산천어 잡아가지고 전갱이랑 비교하는 컨텐츠 찍으신다고.
영상은 에? 개소리 집어쳐!
<laughs>
<laughs> 그 짤이 지나간 것 같지 않아요? 이 뭔 개소리야!
그런 게 뭐 저희한테 중요한가요? 네. 일단 여기서 <laughs> 예.
좀 당분간 좀 쉬고 뭐 또 여유가 있으면.
네. 전갱이가 맛있나요? 굽네치킨이 맛있나요?
저는 지금은 굽네치킨. 예. 전갱이는, 돼지 전갱이는 제가 비교할 법한데
네. 네. 지금 배도 고프겠다.
지금은 굽네치킨. <laughs> 아니.
야무지게 하나 드시는 거 한번 찍어볼까요, 간만에? 왜요? 아이, 이거 한 컷만 찍고 갈게요. 또 저 죽어가는 유튜버가 이거 하나라도 올리고. <laughs> 지난번에 아까도 뭐 몇 개로 나눠 올렸다고. 네. 네.
아니, 저 낚시 유튜버예요.
네.
<laughs> 또 맛있게 먹어야 되나 이거?
하나 드셔주세요. 네. 네. 복귀할 거죠?
됐나요?
네. 복귀할 거죠, 이번 주에?
아니, 좀 여유가 있으면 그때 또 찍도록 할게요.
네.
왜냐면 또 본업으로 돌아가서 좀 기 좀 모았다가 또 다른 또 좋은 컨텐츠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네.
바이바이. <laughs> Coming soon.
Coming soon. 굽네입니다. 거제도 굽네가 좀 더 맛있다고 소문이.
안 먹어봤어요. 그 카레 냄새 나네. 안 주세요.